안녕하세요. 공간건축산업입니다. 네, 오늘은 그 디월트, 디월트 사 인치 그라인더이고요. 음, 얘의 모델명은 디더블유이 팔일공공 에스, 예, 요렇게 되는 건데요. 어, 제가 이거, 이 제품 제가 사용하던 거이고, 이거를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풀어내기 위해서 어, 여기 이제 피스가 있던 거를 다 풀어내고요. 그 다음에 분리를 할 때 축 당기면 빠져요. 예, 이렇게 빠지죠. 빠지고 여기 뒤쪽에도 구멍이 있는데 여기를, 음, 풀어내서 요렇게 있던 거죠. 요렇게 나사가 요거를 풀어내서 빼내고 당기면 빠져요. 전기선은 쭉 뒤로 빼고요. 자, 이렇게 빼놓고, 처음에 이거를 뜯었을 때, 음, 이제 문제점은 확인을 하고, 어, 부품을 구입을 했던 건데, 가장 먼저 눈에 띄-, 띄었던 게 뭐가 문제였냐면, 지금 여기 있는 요런 부속인데요. 요게 저는 이름을 몰랐어요. 요게 뭐냐면 카본 브러쉬, 카본 브러쉬이고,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얘를 아마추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마추어. 얘를 아마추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하나 끊어져 있죠. 음, 요 부분이 매끄럽게 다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어, 여기 끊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카본 브러쉬가 문제가 있다는 거를 확인을 했고, 여기 끊어져 있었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여기 아, 어, 아마추어, 아마추어가 여기에 예, 문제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확인을 했고, 제품 구입을 직접 했습니다. 했고, 어, 디월트 사 인치 그라인더, 어, 부품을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얼마네요. 이게 뭐 몇천 원 하지가 않더라고요. 뭐 굉장히 싸요. 카본 브러쉬 디월트, 예, 요거랑 그리고 아마추어, 아마추어를 새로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요게, 요게 만 이천 원인가 그렇죠. 예, 다 합치면은, 어, 카본 브러쉬까지 합치면 만 사천 원? 뭐 그 정도 할 거예요. 예, 제 기억으로.
요게, 어, 구입을 하면, 음, 여간에 이렇게 카본 브러쉬가 두 개가 나와요. 두 개. 여기 한 쌍인 거죠. 자, 요렇게 있는데 요 카본 브러쉬를, 어, 교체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선 카본 브러쉬는 양쪽에, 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여기 하나가 있고 여기에 하나가 있는데, 처음에는 얘가 이렇게 꼽혀져 있겠죠. 꼽혀져 있는데 요거를 소공구를 이용해서 우선 빼내고, 요쪽에는 제가 이렇게 고장났던 거, 예, 끊어졌던 게 이제 제가 뺐던 부분이고, 어, 요쪽 부분에는 제가 빼는 부-, 음, 걸 알려드리면, 우선 빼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어요. 저도 처음이니까 이게 사실은 이걸 들고 옆으로 좀 빼고 카본 브러쉬를 그냥 얘를 잡아 당기면 이렇게 쑥 잘 빠져요. 이렇게 잘 빠지니까 요거를 다시 끼울 때 요 선이, 요 선이 있는 부분을, 요 부분을, 어, 바깥쪽으로 요렇게 끼우는 홈이 있죠. 요 홈이 있죠. 홈으로 들어가게 요렇게 요걸 잡고 요걸 테이프를 좀 들고 이렇게 끼우고 위에 끼우고 요거를 다시 꾹 밀어 넣어서 끼우는 거예요. 자, 이렇게 끼웠죠. 그리고 이쪽 반대쪽에도 또 끼우겠습니다. 어, 뾰족한 걸로 이렇게 덜어서 이렇게 덜어 놓고 이 선을 잡고, 음, 저도 처음이라 아마 이걸 쉽게 하시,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요걸 풀르면 더 쉬울 것 같아요. 요거 풀러서 전체적으로 하면 더 쉬울 것 같고요. 이렇게 잡고 얘를 끼우고 다시 걸어주고 요 부분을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끼우시고, 어, 그 다음에는 그러면 카본 브러쉬는 지금 이제 교체가 된 거예요. 이 상태로 교체가 됐고, 이번에는 아, 아마추어, 아마추어를 어, 교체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얘를 정리를 좀 하고, 자, 아마추어는 기존의 부속에 이걸 빼시면 빠져요. 이렇게 빼시면 빠지고, 힘줘서 조금만 힘을 주시면 빠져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음, 빼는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작은 몽키 하나가 있으시면 돼요. 요걸 위에를 잡고, 요 위에 부분 있죠? 요 윗부분, 요 부분에 대해서 몽키로 잡으세요. 몽키로 잡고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요. 돌리시는 거죠. 이렇게 돌리시고 얘를 잡고, 그러면 이렇게 나사가 빠져요. 나사가 빠지고, 요거를 잘 정리를 해 놓으시고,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저는 이 명칭을 정확히 모르겠더라고요. 예, 이게 기어, 기어인데, 어, 정확하게 기어 이름이, 어, 모르겠네요. <laughs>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찰나 같은 걸로 잡고 잡아 당기세요. 지금 이렇게 힘을 줘서, 자, 뒤에서 당기고 이렇게 당기면 빠져요. 카메라 때문에 제가 뒤에서 뺐는데, 이렇게 꼽혀 있는 부분을 잡고 당기면 빠져요. 자, 요 부속을 잘 정리를 해 놓고, 그 다음에 또 <clears throat> 뒤쪽에 있는 여기 평평하게 보이는 거 있죠. 이 부분도 빼야 돼요. 요 부분도, 요 부분도 빼야 되는데, 자, 이 부분도 힘을 줘서 빼야 돼요. 처음에 어, 그냥 잘 빠지지가 않을 거예요. 이게 맞을까 할 정도로 잘 빠지지가 않는데, 제가 카메라 때문에 아, 이렇게 쉽게 빠지죠. 이렇게 빼내세요. 자, 빼내시고 부속을 모아두고, 다음에 이 부분을 빼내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빼내시고, 그러면은 지금 요게 같은 상태인 거죠. 요게 고장이 나서 요 부속이 여기가 어, 녹아서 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요 부분을 얘로 아마추어를 교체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부품을 또 꼽아야 되겠죠. 꼽는데 잘 보시면은 음, 자, 이 부분을 자, 끼우고, 아, 죄송합니다. 처음이니까 저도 자, 이 부분을 끼우기 전에 이렇게 동그란 거 있죠? 얘를 먼저 끼워 놓고, 끼워 놓고 잡고, 잡고 얘를 끼우시고요. 끼울 때 얘가 훅 들어가게끔, 자, 안쪽까지, 예, 완전히 밀착을 시켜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기어, 그 다음에 기어를 꼽아요. 꼽는데 요 밑에까지 훅 들어가야 되고, 지금 여기 남아있는 부분이 나사선이거든요. 나사선까지 마지막으로 예, 연결을 시켜주는 거죠. 빠져나오지 못하게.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해서 몽키로 쪼아줄게요. 자, 이 정도로 꽉 쪼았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이제 재조립을 해야 되겠죠. 조립을 하는데 지금 이걸 그냥 그대로 넣으셔도 돼요. 안쪽으로 그냥 이렇게 쑥 넣으세요. 그리고 이게 자, 요 앞쪽을 보면 어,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 세 군데가 있어요. 요 부분, 여기, 여기. 요게 밑으로 가야 돼요. 밑으로. 우리 그라인더가 요게 보통 왼쪽에 있죠. 왼쪽에 요렇게 잡고 얘를 밑으로 밑으로 해놓고 이 헤드를 헤드 부분을 끼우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는데 이게 안 들어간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화면상으로는 좀 보기가 힘든데 이쪽에 우리가 아까 그 저기 카본 브러쉬를 교체를 했잖아요. 카본 브러쉬가 안쪽으로 쑥 들어가 있어서 얘가 들어가지를 않는 거죠. 얘가 여기 닿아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카본 브러쉬를 덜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로 올려놓고 카본 브러쉬를 위로 조금 올리자고요. 자, 올려놓고 그 다음에 얘를 조심스럽게 밑에 방향으로 해서 이 부분이 밑으로 돌출된 부분이 밑으로 오게끔 해서 끼우시면 돼요. 지금 앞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제가 마음대로 이렇게 좀 하기가 굉장히 좀 불편한 상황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고장이 났었는데 작동이 할지 어떨지 저도 굉장히 궁금한 상황입니다. 자, 좀 조립을 하고요. 자, 이렇게 조립이 됐고요. 그리고 뒤에 뚜껑 부분을 요 모양대로 끼우시면 돼요. 그라인더의 측면으로 봤을 때 전기선이 어, 밑으로 내려와 있죠. 그리고 뒤에 카바도 밑으로 향하게 해서 이걸 쭉 이렇게 당기시면, 이렇게 당기시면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체결이 됐고 뒤쪽에 피스를 박아주면 되겠죠. 자, 이제 전기선을 연결해서 그라인더가 작동을 하는지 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선은 자, 좀 전에 이제 작업이 다 끝났고요. 카메라가 흔들려서 제가 다시 껐다가 다시 켠 거고요. 자, 이제 조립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조립은 다 돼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한번 켜볼게요. 예, 끝났습니다. 제대로 작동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뭐 저도 이게 처음인지라 좀 뭐 버벅거리고 했는데 그나마 어, 성공적으로 잘 끝나게 되어서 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다행이고요. 자, 이번에는 어, 아마추어, 얘가 아마추어거든요. 부속이 어, 얘 교체하는 방법, 그리고 카본 브러쉬, 카본 브러쉬 교체하는 방법, 예, 두 가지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